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신성에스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신성에스티 차트 보시면은 급격하게 하락했다가 저점 다지고 나서 다시 반등하고 있는 U자 형태로 올라가고 있는 형태인데, 지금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어, 글로벌 전기차 제조사의 공식 협력사로 등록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첫 양산 모델 부품 수주에 성공을 했다. 자, 신성에스티가 지금 엘지엔솔이라든가 에스케이온 이런 국내 셀 메이커의 busbar라든가 배터리 모듈 케이스 등 전기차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음, 첫 양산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두면 여러분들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자, 반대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 증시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여러분들 관세 전쟁 때문에 계속해서 증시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여러분들 지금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자, 공매도에 아직까지 타겟이기 때문에 증시가 내려간다 그러면 공매도에 또 눌려갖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가 기술적 반등일 가능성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위험한 상황이긴 한데 좀 되게 아리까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반기 가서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들, 자, 이 관세 전쟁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자, 이제 중국을, 미국이 중국을 계속 겨냥하고 탈중국화를 외치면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반사 이익으로 어, 우리나라 이제 이차전지 반도체 기업들이 오히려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반기 가서는요. 자, 그때까지 여러분들 보세요. 순탄치는 않을 겁니다. 올라가더라도 거의 뭐 삼분의 이가량 빼서 올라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가 잘못 잡으시면 그대로 낙합니다. 큰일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뉴스를 접하고 나서 보통 매수를 들어가시는데, 이 뉴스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접할 때가 벌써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를 들어가거든요. 그럼 세력들은 기다렸다가 자, 매도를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낙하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손절 구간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뉴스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먼저 선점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과연 가능하냐라고 봤을 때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당시에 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요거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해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중요한 거는 현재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 전략 대응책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이게 지금 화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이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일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바로 문자로 신성에스티에 대한 전략 대응책 바로 드릴 거니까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좀 대응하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쓰는 기법이 있는데 두 가지 기법입니다. 첫 번째는요, 오비브이고, 자, 두 번째는 알에스아이인데, 오비브이 같은 경우는 뭐냐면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고요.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현재가 과매수 구간이냐 아니면은 과매도 구간이냐를 판단하는 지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에스아이가 먼저 움직이고 오비브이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자, 차트가 세 번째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요, 자, 알에스아이가 이 배리어 안에 들어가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상향으로 뻗어야 돼요. 우상향으로 이렇게 하락세일 때는 매수가, 매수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비브이가 움직이는데 보세요. 오비브이가 이제 주황색이 오비브이, 오비브이고 보라색이 차트입니다. 그래서 차트 밑에 있거나 붙어 있을 땐 매수 불가해요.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격을 벌리면서 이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끌고 가죠. 자, 끌고 가는데 보세요. 여기서 이제 이탈하잖아요. 차트 밑으로 이탈할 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여기도 하락세, 요 배리어 안으로 들어갈 때쯤 매도를 하는 거예요. 매도. 자, 이렇게 청산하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회를 안 주다가 요 라인대에서 보시면, 자, 다시 우상향으로 꺾고 나서 이격을 이렇게 벌렸죠. 그래서 매수를 추천드려서 끌고 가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꺾여요. 그쵸? 자, 꺾이는 시점에서 자, 여기 보시면, 근데 꺾이는 시점이 벌써 여러분들 내려갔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청산했습니다. 예, 이렇게 수익 내고 난 케이스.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우상향이고 이격을 벌리면서 추천, 그 다음에 지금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어, 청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 자, 알에스아이가 꺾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배리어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비브이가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와 이렇게 만나면서, 자, 여기 꺾은, 꺾는다. 그럼 요 시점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신규 매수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요. 일단 배리어 안으로 들어오면서 우상향으로 다시 꺾고, 그 다음에 차트가 이렇게 완만하게 움직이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겠죠. 그럼 이렇게 이격을 벌릴 때, 이때 여러분들 매수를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여러분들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수익도 드릴 수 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같이 이용했을 때의 장점 뭐냐면요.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선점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상승 추세건 하락 추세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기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지만 이거 매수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확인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예 여러분들께 매매 신호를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무료로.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사월 일일부터 제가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어, 수익난 종목들 지금 많은데 제가 샘플로 몇 개만 보여드린 겁니다. 사월 이일 상지건설, 사월 십팔일 한국선재, 그 다음에 사월 십칠일 나노씨엠에스, 사월 십육일 제주은행, 사월 십칠일 씨아이테크, 이렇게 제가 이제 추천드렸는데 누구누구 관련주며 어떤 이슈며 어떤 섹터며 다 말씀드리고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비중, 전략까지 다 잡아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일 보시다가 제가 이제 매매 신호 보내드리면 편안하게 매매만 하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여러분들 수익만 보시면 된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매매 신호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슈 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실제로 신성 이에스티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코스닥 상장 당시 북미 시장 진출 및 글로벌 완성차 업체 직거래 전략을 제시를 한 바 있어요. 그래서 아, 본격적으로 이제 선택이 돼서 전기차 핵심 부품을 지금 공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히 이번 글로벌 전기차량 첫 직거래 수주는요, 이차전지 부품 업체로는 이례적인 성과로서 자, 회사가 보유한 제품 및 기술 경쟁력을 입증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켄터키 법인은 올 하반기 이에스에스 부품 양산 라인 가동을 목표로 구축 중이며, 자, 이에스에스 부품 및 컨테이너 등 고부가 제품 라인업을 강화할 계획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 이차전지 관련주로는 이례적으로 좀 계속해서 좀 상승을 이어갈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해외 시장에 진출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을 하셔야 되고, 순탄치는 않을 겁니다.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부분에서 매수가 잡았다가는 바로 낙합니다. 여러분들 최소한 뭐 요 정도 선에서 못 잡아도 요 정도 선에서 잡아야 돼요. 제가 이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오비브이와 이 알에스아이를 이용해서 지금 여러분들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요, 아홉 시 이전 단기 시초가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 이거 무료 참여 드릴게요. 그래서 하루에 네 종목에서 다섯 종목 정도 추천드리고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중장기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무료 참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추천드릴 건데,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제가 이벤트 하나 하겠습니다. 자, 두 종목 제가 무료 추천드릴 겁니다. 선착순 백 분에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여러분들 제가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거니까 이거 빨리 와서 좀 받아가세요. 선착순 백 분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제가 간략하게 섹터만 좀 말씀드린다고 하면 요거 여러분들 이재명 관련주고요. 후발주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률이 현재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알에스아이가 우하향에서 우상향으로 꺾었고요. 오비브이가 이격을 점차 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가 다 왔어요.
까딱 놓치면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빨리 와서 잡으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제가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시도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동안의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coughs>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이제 갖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자, 잘 따라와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자, 신성에스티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